어허. 이거거든? 킨드레드 이거거든? 궁으로 한 타이밍 살면서. 타라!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다들 와봐. 1분 인베 나쁘지 않아. 1분 인베 나쁘지 않아. 가, 가, 가. 바로 가야돼, 바로 가야돼. 땡겨! 오? 싸워, 싸워. 4대3이야, 4대3이야, 싸워. 4대4. 우리가 뭐 선빵 쳐서 괜찮아. 나이스. 점멸 2개 뺐죠? 땡겨, 땡겨, 땡겨. 아니, 불치 뒤로 와. 뒤로 와, 불치. 잠깐만, 이거 눈치 싸움 해야겠네. 둘 다 좆대보자. <laughs> 안 빠진다. 솔직히 여기까지 왔으면 포기 못하거든요, 저는. 이거 뺏어 먹겠습니다. 나 살릴 수 있냐? 살면 대박인데. 와, 근데 대신 플래시 있어? 아, thank you, thank you. 아, 불츠 희생 잊지 않을게. Thank you, thank you. 이게 맞네. 이거 아마 상대 리신 우리 top red 달릴 거거든? 어? 안 달려? 이거 바로 저도 제 거 안 먹고 바위게로 달리겠습니다. 자기 블루 먹고 있구나. 이거 안 들켰죠? 먹읍시다. 아, 우선 바위게까지. 상대 리신 윗동선이에요. 윗동선 조심하십시오. 상대 리신은 레드랑 바위게 둘 다 놓치죠. 이거 top 한 번만 버틸래? 왔어, 왔어. 한 번 버텨, 한 번 버텨. 형 왔다, 씨. 뒤로 빠져야 되는데.
털아, 털보형 생방 기다렸다리 물결표.
버텨야 되는데. 아, 이러면은 게임 희한해지죠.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직 괜찮아. 왜 괜찮냐면 이러면은 내가 바로 내려가서 아래 밑바위게까지 먹어도 되거든? 이러면 나쁘지 않아. 결국 캐리하겠습니다, 이거. 스택 2개. 깔끔하죠? 에, 같이 그냥 제드 노리자. 불초 온 김에 제드.
아는
나이스! 이거 표식은 못 먹었는데 그래도 이득입니다. 이거 카정 한번 가볼게요. 한번 떠보지 뭐. 리신도 세긴 센데 저도 리신 bottom nice. 이거 내꺼. <laughs> 나이스. 킨드레드는 자신감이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이스. 자, 이러면 빠르게 3stack 차가지고 저는 진짜 나쁘지 않아요. 아, 이거 윗바위게는 못 먹겠다. 저거 포기하고. 야, 이거 다음 블루부터 드려도 됩니까? 주도권 확실히 가져올게. 이거 그냥 블루 한번 더 먹고 주도권 아예 빡세게 가져가자. 제드 한번 찌르고. 제드 1대 땅 1000원 간다고요? 우선 1대 만들어볼까? 뭐야 저 현란함. 그리고 뭐야 이 무모함. 저기서 딱 빠졌으면 진짜 멋있는 건데 갑자기 뇌절해버리시네. 어? 바이게 살아있다. 개nice. 이거 바이게 먹으면서 이렐리아 오는 거로 저거 리신하고 쪼일만 해요. 캐논.
앙제드.
아이고 1000원 감사합니다. 적당히를 몰라. 적당히를? 너 일로와. 뭐 나라도 죽이겠다고? 안돼 임마. 자, 이러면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레드는 아마도 털렸을 것 같긴 한데, 어? 얘는 왜 카정을 안 하냐? 카정 타이밍에. 스택이 벌써 5stack이야. 초반부터 좀 빡세게 갔더니. 리신 bottom! 와, 힐 대박이다. 진짜 개아깝다.
모든 건 결국
이거 이쪽으로 내려가서 리신이 이제 제 스택 견제할 텐데 리신하고 1+1으로 스택까지 싸웁시다. 이거 아마 이거 먹을걸? 뻔했어. 뻔했어, 뻔했어. 스택까지. 두 개 게이득. 이거 쟤도 오는데 궁 있어서 한 방엔 안 죽어요. 할만해요. 이렐리아 오기 시작해봐. 한 방엔 안 죽어 이거. 아! 미친 궁. 에? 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laughs> 엄청 많이 따라잡았어. 나쁜 그림 아니지. 충분히 괜찮아. 16,000명 감사합니다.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돌거부? 아, 이거? 먹어, 먹어. 이거 먹어. 나 스택 많이 쌓았어. 저 7stack이에요. 이러면 사거리가 벌써 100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칼날비라서 전 공속보다는 치명타 쪽에 치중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벌써 지금 딜템만 오지게 갔습니다. 상대팀 다 두들겨 패면 돼요.
이 망가자.
아이고, 털령에 털림. 뭐야. 와, 개아깝다. <laughs> 아, 이거 밀어낸 거 다시 들어왔는데.
앙제드.
아이고, 아무리 1,000원 감사합니다. 아, 현님도 자주 오십시오. 너무 감사합니다. 아, 페어복에서 여기까지 왔다고? 잘 오셨어요. 아, 근데 게임이 약간 빡세긴 하네. 초반에 우리가 손해본 것 때문에 많이 따라왔는데도. 근데 제가 아는 이 칼날비 킨드는 초반에만 센 게 아니고 후반에도 충분히 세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습니다. 아, 빼자. 좋았다 이거. 와! 오? 와! 오? 저 어차피 죽었다 싶어서 한 명이라도 데려가자 느낌이었거든요? 게이드?
지렸네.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진짜 지렸다. 개지렸다. 지금 템이 초반에 이득 본 걸로 앵간히 잘 나와서 폭딜 지립니다. 칼날비 뿅뿅뿅이면 데미지 말도 안 되게 들어가요. 봐봐, 레드 먹는 속도 봐. 장난 없다니까 이거. 어? 뭐야, 바이게 스틸은. 일로 와줘, 일로 와줘. 나이스. 순삭이죠? 칼날비 꽂고 잡으면 진짜 순삭 납니다. 블루까지 바로 서리. 리신 이제 상대 안 되지. 어허. 이거거든? 킨드레드 이거거든? 궁으로 한 타이밍 살면서.
이거죠. 뭐야? 이건 아닌데 어차피 나이스. 후.
앙제드, 형 지리네 오늘, 뭐야?
아유, 한불님 3,000원 감사합니다. 아우, 나도 잘 모르겠다. 오늘 미쳤네. 이거 리신 와도 별로 큰 위협 안 되니까 그냥 솔령 뛰죠. 이미 차이 심하거든. 리신은 제 상대 아닙니다. 감당 안 돼. 9stack이야, 9stack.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마나 센데 9stack일 때. 여기 와드 좀. 자, 전령까지 오브젝트 다 챙겨주면 됩니다. 이미 주도권은 가지고 왔... 바이게 두 개째. 주도권은 가지고 왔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어쩔 수 없는 근데 불치가 초반에 날 위해 희생한 게 있기 때문에 난 이번 판 불치한테 화 못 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나 이번 판 불치한테 화 못 내요. 화내면 사람 아니죠? 19분 만에 passive 10stack, 인피에다가 템 이 정도까지 나왔거든요. 죽이면 됩니다. 뭐 없어요. 죽이면 돼요. top은 이미 죽었겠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늦게라도 가볼까? 나쁘진 않지. 다 죽이면 돼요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들어오게? 들어오게 이 새끼들아? 들어오게? 들어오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그냥 전령 풀어불어.
앙제드.
아유, 저는 또 감사합니다. 뭐 하세요?
뭐하세요 님들? 그만 그만. <laughs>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진짜 개세다. 나도 이렇게 저 킨드로 이렇게 크는 거, 이 시간에 이 정도로 크는 거 처음 갔거든요? 아유, 키라님 반갑습니다. 아, 이거 무지개 이펙트요. 상점에서 아이콘에서 포로 아이콘 사면은 나옵니다. 파랑 정수 1이에요. 얘들아, 여기 좀. 야, 갑자기 우리 너무 잘리는데? 이런 몰라? 아, 나 궁 또 먹혔어.
전설의
이거 진짜 이런 모르는데? 너무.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시청자 애칭?
형님 인사 시 이게 박습니다. 유튜브 보다가 넘어왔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주 놀러올게요. 히히히히.
아, 돌려 돌려 돌림파잉님 10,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유튜브 보다가 트위치 놀러 오셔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알게 될 거야.
심심할 때 제 생방은 심심할 때 자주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근데 게임이 망해가고 있어. 이러면 안 돼. 정신 차리자. 이기자. 어? 내 거 카정을 해?
흘하덜하. 꿀잼 방송 고마워요. 잊지 말고 첫 후원.
와! 아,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잡을 수 있지? 오? 나이스. 아, 키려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시청자 애칭?
앙제드.
아이고, 쟤들 후원 감사합니다. 아, 시청자 애칭 정하자고? 애칭? 애칭이라? 얘기가 나온 게 머머리, 터럭이 그런 거야? 털둥이? 털둥이가 약간 좀 귀엽긴 하네. 근데 터럭이가 좀 신박하기도 하고.
내가 어떻게 보일까?
나 있을 때 싸워! 나 있을 때 싸워. 우리 진짜 이러다가 져, 얘들아. 갈게. 같이 싸워. 아니야, 이거 합류해서 싸우면 이겨. 지금 내가 모든 딜을 다 막고 있어서 계속 진 거지. 어그로 좀 분산되면 무조건 이겨요, 이거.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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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미드 한번 싸우자. 나서스 파밍 그만해. 가, 가, 가. 불치 가. 나쁘지 않아. 각 좋아. 나이스. 나이스. 잘 잘랐어.
어차피 죽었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이거지. 이게 한타지. 나서스 욕심 그만내. 욕심 그만, 욕심 그만. 욕심 스택, 뭐 스택 10,000개 차면 뭐 할 거야? <laughs> 뭐야, 10,000개 차면 뭐 할 거야?
앙제드.
애초에 20분 넘었으면 이제 그 스택 집착 끝내. 아무리 잘 감사합니다. 뭐해? 스택 욕심 내지 말라고. 목숨이랑 교환비 너무. 아, 너 때문에 그렇게 죽었잖아. 너 때문에 그렇게 <laughs> 죽었잖아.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별거 아니야, 스택. 털동, 수염동생, 빡빡이. 왜 다 그런 이름이야? 털동? 털동이들, 털동이 귀엽네? 털동이 귀여운데? 나서스 스택 몇인데? 500? 500 충분해. 그 정도면 이제 큰 의미 없어. 그 이상부터는. 방템 가지고 앞에서 비비면 돼. 궁딜로 비비는 거야, 원래. 나서스는 밀다가 합류해도 돼요. 텔 있으니까. 밀다가 합류하시고, 이렐리아는 올라오고. 이렐리아 어디가? 빼, 빼, 빼. 없어, 이렐리아 없어. 그만, 그만.
삶을 마치는 이유는 정말 다양하지.
아니, 나서스는 밀고 계시면 됩니다. 텔 있잖아요, 텔. 들어와, 따라 들어와. 내가 물 때 따라 들어와. 없잖아, 한 명. 물어, 물어. 끝까지 가. 좋았어, 끝났잖아. 나서스는 쭉쭉 밀면 돼. 케넨이랑 놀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걔 잘했어, 잘했어. 필요 없어. 아, 나서스가 필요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자, 다음은 어디야?
이거 얘 잡아주고. Nice, nice, nice! Nice! 이거지, 이거지. 봐봐, 되잖아. 하면 된다. 빠질 생각하지 마. 집 가서 템 산다는 소리 하지 마.
앙제드.
잡아, 잡아. 괜찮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밀어, 밀어. 괜찮아, 괜찮아. 밀어, 밀어. 쫄지 말고 밀어. 밀어, 씨. 나이스!
합류하면 이긴다니까. 이 정도 성장했으면 합류했을 때 질 수가 없어. 우리가 합류를 안 해서 그러죠. 그럼 털동으로 하자. 이 판 이겼으니까 여러분이 뭐 정해준 대로. 털동이? 털동으로 해. 털동이, 털동이.